필럽에 온 주인공, 16살의 니콜입니다. 난생 처음 보는 진기한 장면에 놀라면서도 즐거워하는 것 같죠. 친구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홀로 있는 그녀에게 다가오는 한 사내, 데이빗입니다. Hey. 잘생긴 데이빗의 능글맞은 태도에 니콜은 매력을 느끼죠. Well, 그리고 둘은 따로 밖으로 나오고 이런저런 대화를 하면서 이제 니콜은 데이비시 꽤 괜찮은 사람인 걸 알게 되죠. 그의 적극적이고 화려한 말솜씨에 니콜은 녹아내리고 통금 시간에 대처하는 기술까지 능숙합니다. 둘만의 시간이 되는가 했는데 니콜은 그를 잠시 멈춰 세우죠. i 이에 데이비 또한 기다리겠다는 존중을 표하니 니콜은 한번더 반하게 됩니다. 다음 날 아침 딸 걱정뿐인 니콜의 아버지의 잔소리는 한창이죠. 뭐 지금 아빠 말이 귀에 들어오나요? 니콜은 데이비에게푹 빠져 있고 둘의 만남은 지속됩니다. 안개는 점점 깊어지고 you know, everybody, you taste so good. 놀이공원에서도 이들의 은밀한 행각은 멈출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심지어 더 과감해지죠 올라가는 열차 안네 환상! 이렇게 불타오르는 둘의 상황도 모르고, 니콜의 부모님은 아이들만 남겨두고 1박 2일간 떠나죠. 딱 봐도 행복해 보이는 니콜은 역시나입니다. 누가 봐도 불안하겠지, 비밀번호까지 알려주네요. 잠든 그녀의 이불을 거두고, 앞에 나타난 데이빗 둘은 행복한 하룻밤을 보내게 되죠. 다음날 등굣길 사랑에 빠진 니콜은 친구에게 남친 자랑을 하던 중이죠. I don't know. It is, never felt it 그때 뒤에서 지켜보던 데이빗은 둘의 다정한 모습을 보자 질투심에 못 이기고 짭자비하게 두들겨 패죠 심지어 자기 애인에게까지 갑자기 드러난 그의 폭력성에 니콜은 충격을 받고 헤어지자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니콜의 캐비넷에 꽂혀진 사과의 편지 집으로는 꽃도 보내지만 그러던 어느 날 나타났죠 I swear all I saw was some guy with his paws all over you 진실로 사과를 합니다. 그의 진심은 전달이 됐고, 니콜은 기회를 주기로 하죠. 언제 그랬냐는 듯 바로 다음 날부터 데이빗은 니콜의 집에 찾아와 대놓고 애정행각을 벌였죠. 게다가 어머니한테도 과감하게 선을 넘어버리는 행위에, 안 그래도 직감적으로 데이빗이 좋은 남자가 아니라는 걸 느낀 그녀의 아버지는, 가만히 있지 않겠죠, 이젠. 뒷조사를좀해 보니까 데이비스는 고아원에서 자랐고 전과자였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이게 큰 문제로 안 들리는 듯한데. 결국 딸 바보인 아버지가 직접 데이비스를 만나게 되죠. 그리고 강하게 말합니다. 데이비도 보통이 아니네요 오히려 둘 간의 갈등은 더 심해질 것 같습니다 그날 밤도 여느 때처럼 둘은 뜨거운 사랑을 야외에서 즐기고 통금 시간이 훨씬 지난 집에 들어가기도 좀 그렇고 그와의 헤어짐이 니콜은 아쉽습니다. 다시 그에게 가죠. 근데 한밤중에 그의 집은 광란의 파티가 한창입니다. 그리고 니콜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는데 본인의절친이 약에 취한 채로 있고그녀를 흉악하게 만지는 손은 다름 아닌 데이비. 다음날 학교로 찾아온 데이빗에게 니콜은 일방적으로 이별을 통보합니다 돌변한 니콜의 태도에 데이 n 은 me. 해하지만 바로 그 어젯밤 친 구를 찾아가 죠？이제 부터 영화 는 스릴러 로 변하 는데 니코 를 향한 마음 을몸에새 기고 그녀 를 스토킹 하기, 시 작하 죠.

갈수록 집착이 심해지는 데이빗에게 화가 난 아버지는 그의 집에 쳐들어가는데, 이 집착남의 방에는 니콜을 신성시한 사진이며, 자기 얼굴을 합성해낸 가족사진, 니콜의 속옷, 그리고 자기 이름으로 바꿔놓은 가족 팔찌까지, 사이코적인 그의 면모가 드러난다 시간이 흐른 뒤, 난장판에 든 자신들의 집을 발견하게 된 데이빗 무리들 모두들 복수를 다짐하고. I know who did it. I 데이비슨 밤에 니콜 집으로 쳐들어갑니다. 불안에 떨고 있는 니콜의 가족들, 키우던 개의 잘린 머리 투척으로 행패가 시작되죠. 깜짝이야. 의외로 그 니콜의 가족들은 데이비 무리를 잘 막아내는 듯 합니다만 모든 영화가 그렇듯 한 명이 잡히면서 위기가 찾아오죠 아버지를 죽여야 둘의 사랑이 영원할 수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는 와중에 뒤에서 아버지의 수갑이 풀리고 둘의 육탄전이 시작됩니다. 폭발적인 아버지의 힘에 의해 2층 창문 밖으로 던져진 베이비는 즉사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국내에선 페이탈 피어 치명적인 두려움이라는 제목인데 원제는 그냥 피어죠. 96년작이라 약간 올드한 건 어쩔 수 없는데 우리가 익히 아는 마크 월버그 배우의 액션 배우적인 모습이며, 푸근한 느낌이 아닌 20대의 날카롭고 싸나운, 약간 느끼하기도 한, 리즈 시절 보는 재미가 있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 로맨스와 스릴러 두 장르가 적절히 어우러진 것도 좋고요. 몰입도도 초반부터 좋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화 소개해드리겠습니다.